안녕하세요. 한의사 엄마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율무차 한 잔 마시면서 생각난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어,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먼저 제가 한의학에 입문하기 전에 이십 대 초반에 대학교 다닐 때요. 음, 주로 아침을 못 먹고 다녔어요. 그때는 건강 이런 거 생각 전혀 없었고 젊었으니까 그런 거 생각 전혀 안 하고 본능에만 의존했던 그런 시기였죠. 제가 배가 고파서 아침에 일 교시인데 밥을 안 먹고 갔을 때 자판기가 있었어요. 그때 학교에. 배는 고픈데 찬 음료수는 먹기가 싫었고 또 그 자판기에 우유, 커피, 율무차 이런 게 있는 자판기였어요. 근데 우유도 제가 우유 소화를 잘 못 시켜서 우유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우유도 먹기 싫었고 했을 때 제가 선택했던 게 바로 율무차였습니다. 율무차를 마시면 어, 거뜬히 버틸 수 있었어요. 점심시간까지 배에서 소리 안 나게 하면서. 그래서 제가 율무차를 처음 접하게 되었었는데 음, 나중에 한의학 공부를 시작하게 되고 본초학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율무는 한의학적으로 의이인이라고 해요. 그 의이인은 사실은 구황작물이었다. 배가 고플 때 먹는 구황작물이었다. 저의 본능이 틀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살펴보면 율무에는 전분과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요. 구황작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저도 배가 든든하게 버틸 수 있었던 거고. 그래서 오늘은 그 율무, 의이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율무, 즉 의이인은 한의학적으로 감담하다고 해요. 좀 달고 담담한 그런 맛을 내고 성질은 살짝 차갑습니다. 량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그 약리작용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제일 대표적인 거죠. 이습작용이 있습니다. 음, 이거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율무의 작용이에요. 약리작용이에요. 몸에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몸이 붓거나 특히 관절 같은 데 부어서 다리 아프신 분들에게도 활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입니다. 바로 비허설사에 쓸 수 있습니다. 비가, 비장이 허해서 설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의학적으로 삼령백출산이라는 그런 처방을 쓰긴 하는데요. 그 처방의 대표적인 약재가 바로 의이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설사하시는 분들한테 쓸 수 있는 약리작용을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는 바로 잘 알려져 있진 않은 건데 항염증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산화 역할까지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면역 활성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는 엔케이셀하고 T셀이라는 면역세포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그 면역세포들의 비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항바이러스 그리고 항암작용까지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배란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난소 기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물사마귀 그리고 다이어트, 어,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관절이 붓는 경우에 많이 활용할 수 있는데요. 약성이 굉장히 완만하기 때문에 대량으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어, 오래 달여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활용 방법은 율무차, 율무밥 혹은 율무죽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먼저 그 율무차 같은 경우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가 예전에 자판기에서 먹었던 그런 율무차는 사실은 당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음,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 달달한 걸 많이 넣겠죠. 그런 것보다는 직접 끓여 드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오래 달여야지 효과가 더 우러나요. 율무밥이나 율무죽이 더 효과가 좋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아까 비허설사에 쓸 수 있다고 두 번째 약리작용에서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건비시켜서 지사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위해서는 율무를 한번 볶아서 사용하는 게 좋아요. 초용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외에 이습작용을 위해서는 생용하는 게 좋습니다. 볶아서 쓰지 않고 그냥 생용으로 달여서 쓰거나 밥을 해서 먹거나 하는 게 좋습니다. 단 금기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불필요한 습을 빼주는 거기 때문에 임산부들은 습이 많아요. 양수도 있고 그로 인해 몸도 부을 수가 있는데, 어, 임산부는 진용하셔야 됩니다. 삼가해서 사용하셔야 되고, 그리고 대변이 좀 단단하거나 변비 경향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아까 제가 물사마귀나 다이어트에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음, 물이 차서 다리가 붓고 다리가 아픈 증상에도 많이 쓴다고 했죠. 그때는, 어, 이 의이인을 볶아서 쓰면 안 되고요. 생용해야 되는 거고요. 그 이외에 배가 비장이 약해서 자꾸, 그러니까 비기가 허해서 설사하신 분들, 변이 묽으신 분들한테 쓸 때는 반드시 볶아서 써주시는 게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럼 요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우리 흔히 접할 수 있는 율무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